그 어떤 말보다 넌 내 거란 말을 듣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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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형 식단 존나 해가지고 지금 한 십일 파운드 뺐어요. 십일 파운드. 일단은 비담을 하나 뽑고 시작, 뽑고, <coughs> 비담을 하나 뽑고 시작하자. 음, 새끈하게. 음. 아, 오늘 하체 운동했어요. 음. 아, 얼마 전에 유튜브 댓글 보니까는 그 체지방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잠깐만, 뭐였더라? 뭐였더라? 음, 이거였나? 어. 형 하나 물어볼 게 있음. 근육량이 많아도 지방이 있으면 근육이 많아도 티가 안 나는 근육돼지인 거지? 형 헬스하니까 물어보고 싶었어. 내가 근육량이 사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 지방이 삼십 퍼센트야. 형의 의견 좀 알려줘. 그러니까 체형이 뭐 체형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좀 키에 따라서 틀리겠지만은 지방이 삼십 퍼센트잖아요? 그렇게 돼지도 아니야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돼지인데 키가 그러니까 뭐 존나 작거나 키가 존나 크거나 그런 거를 제외하고 그냥 피, 키가 좀 평균이다. 뭐 한 백칠십오에서 한 백팔십 정도인데 지방이 삼십 퍼센트잖아요? 그럼 아마 몸무게가 한 백 킬로그램쯤 될걸요 아마? 백 킬로그램? 근데 예를 들어서 뭐 키가 백칠십팔이다. 예를 들어서 평균적으로 평균으로 어. 지방이 삼십 퍼센트면 아마 한 키가 아니 이제 몸무게 한 백 킬로그램쯤 될 거예요. 근데 몸무게 백 킬로그램, 제가 이백이십오 파운드였거든요. 저 키 백칠십오인데 이백이십오 파운드였어요. 어. 백 킬로그램, 딱 백 킬로그램. 어.
근데 다 벗겨놓고 보면은 이제 뱃살이 좀 있지만은 그냥 좀 옷 입고 이렇게 있으면은 그렇게 쪄 보이지도 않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좀 돼지 소리 듣겠죠. 음, 좀 뚱뚱하다 뭐 이렇게 소리 들을 수 있는데 미국 오면은 워낙 <laughs> 워낙 이런, 이런 애들 많아가지고 어, 백 킬로그램 갖고는 어야 너 말랐다 이런 소리 들어요. 그래서 저 일할 때도 아, 나 좀 살 좀 빼려고 이러면은 아니 너, 너 말랐는데 뭐 살을 어, 뭘 빼? 막 이, 이, 이런다고. 백 킬로그램면 솔직히 그렇게 돼지도 아니야. 그냥 좀 살, 살이 좀 있는 정도? 음, 좀 통통한 정도? 그리고 이제 살이 많으면은 음, 약간 조금 이제 동석이 형, 어, 마동석 형처럼 약간 그런 스타일이 되죠. 그러니까 막 이제 지방이 좀 있다 보니까는 어, 살이 찌면 이제 지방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방층이 좀 두꺼워지니까는 이렇게 막 separation, 막 definition 같은 게 탁탁탁 이렇게 보이진 않겠지만은 전반적으로 좀 몸이 커지는 약간 이런 스타일이 되는 거죠. 근육돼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딱, 딱 몸이 어떤 스타일 체형이 되, 되냐면은 그냥 힘이 좋아 보이는, 어, 야, 저, 제, 오우, 힘, 힘 좀 쓰겠는데? 약간 이런 체형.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어, 막 근육이 막 삼 두, 이 두 탁탁탁 나오고 이렇게 막 등 근육 탁탁탁 이렇게 나오고 이런 몸이 아니고, 오야, 힘 좀 쓰겠는데? 약간, 오, 야, 힘, 제 힘 되게 좋아 보인다. 약간 이런 느낌. 어, 뭔 말인지 아시죠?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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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뭐야, 체지방이 삼십 퍼센트면은 천천히 빼시면 돼요. 어, 그렇게 심각한 정도 아니야. 백 킬로그램? 나도 백 킬로그램였어. 지금 조금 빼가지고 지금 제가 어, 원래, 원래 한 이백이십삼, 이백이십오 이랬거든요. 지금 내가 이백십일? 뭐 이 정도 돼요. 이백십, 이백십, 이백십일, 이백십이 왔다, 왔다리 갔다리 해요, 지금. 그냥 천천히 빼면 돼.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살이 좀 쪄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해서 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살을 빼고 근육을 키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 찌우고 깎아 내려가는 거야. 조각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조각. 조각 어떻게 해? 통나무 같은 거에서 뭐 조각상 같은 게 만든다고 쳐보자. 통나무라든가 뭐 이렇게 뭐 빌딩, 이게 석고 같은 거 이렇게 조각, 조각상 만들 때 어떻게 해요? 큰 거 딱 갖다 놓고 깎, 깎아 내려가잖아. 뭔 말인지 아시죠? 약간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깎아 내려가는 개념이다.
갖다 붙이는 게 아니고. 그리고 살이 좀 있어야 무게도 좀 많이 칠 수 있고, 어, 여러모로 헬스를 할 때 근육을 키우는 데 있어서 훨씬 좋은 조건이야. 빼짝 마른 애들보다. 어. 그러니까는 지금 살이 좀 쪄있다? 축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좋은 스타트야. 아, 나는 뭐 살이 쪘어, 와, 족같다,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히려 되게 좋은 스타트야. 어, 뭐야? 아, 씨발, 뭐야 이거. 아니, 씨발, 번개는 왜 치는 거야? <laughs> 아니, 씨발, 비펜더인 줄 알았잖아. 어, 오늘 한 달, 한 장 깠는데 번개 치네? 어, 씨발, 뭐야 이거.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어, 저거를 좀 바꿨어요. 그 룬을 좀 바꿨는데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서순이 형이 좀 잘하니까 서순이 형을 이제 상대로 이제 테스트 좀 해볼게요. 이제 룬을 좀 바꿨는데 반반봉이에요. 반반봉. 어, 이런 식으로 가면은 되게 쉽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근데 이제 상대방이 의지가 없잖아. 그쵸? 아니 근데 의지는 면역이 없잖아, 상대가. 어. 이런 케이스면은 그냥 물서림 말고 그냥 풍 아크 같은 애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오토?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이 뇌, 물 뇌신이 어, 딜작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탱작으로 바꿨어요. 지금 봉인 걸었죠? 이 봉인 보이시죠? 어, 봉인 딱 걸었어. 도발 쫙 걸고 지금 공버프가 걸린 무리프인데, 공버프가 걸린 무리프예요, 여러분. 공버프 <coughs> 공버프가 걸린 무리프인데 삼천밖에 안 달아. 삼천. 야남생. 뭔 말인지 아세요 지금? 공버프가 있는 무리프인데 삼천밖에 안 달아.
다시 해볼게요. 음. 오, 면역이 있으니까 이슬을 안 쓰고 평타를 치네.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똑똑한가? 아, 도발 걸고? 도발 걸었죠? 이천, 이천, 이천 달았어. 이천, 이천 달아, 이천. 그 도발, 도발. 천별, 천벌, 천벌. 천벌 때리고 있죠, 지금? 자, 반격으로 봉인 걸고. 방금 크리 터졌는데 천오백 들어갔죠? 지금 얘는 방버프도 없는 거야. 방버프도 없는데 존나 단단해. 애가, 애가 안 죽어. 음. 그리고 제가 요즘 다이어트 식단을 이제 짜면서 이제 확실히 깨달은 건데, 다이어트 식단은 역시 천구백, 천구백, 천구백 들어왔어. 피가 안 난다니까? 다이어트 식단을 하면서 지금 확실히 깨달은 건데, 식단은 너무 그 익스트림하게 만들면 안 돼. 야남생. 적당히 조금 소스도 칼로리가 좀 적은 소스, 조금 소스 좀 섞어가면서 좀 적당히 좀 먹어줘야지. 너무 막 살 뺀다고 막 소금 안 들어가고 뭐 양념 안 들어가고 그냥 다 빼버리면은 토 나와. 뭔 말인지 아시죠? 오래 못 간다고. 오래 못 가. 살은 천천히 빼야 돼. 적당히 좀 이렇게 적당히 적당히 이제 좀 먹을 거 먹으면서 좀 사람답게 먹어야지. 뭔 말인지 아시죠? 우리가 무슨 에이아이는 아니잖아. 사람답게 먹으면서 천천히 빼야 돼. 그래야 좀, 좀 건강하게 뺄 수, 뺄 수가 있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존나 센데? 피가 안 달아. 아까 보였죠? 공버프가 있는 공버프가 있는 무리퍼한테 맞았는데 삼천밖에 안 들어와. 천벌? 천벌? 이 게임은 천벌이 들어가면서부터 시작되는 거야. 삼천! 삼천! 오, 존나 많은데? 아무리 잘 버텨도, 아무리 잘 버텨도 역시 물서퍼의 미친 폭주에는 어쩔 수 없나 보다. 삼천밖에 안 들어와. 근데 계속 때려. 계속 때리니까는 돼지는 돼지네. 근데 지금 다시 부활했죠? 물서퍼가 때리는데 삼천씩밖에 안 들어와. 앞으로 점령전도 그냥 오토로 할까? 응? 점령전도 그냥 오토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야, 근데 지금 점토까지 지금 마지막 한 번 남지 않았나? 우리, 우리 지금 몇 등이지? 아, 룬작 같은 건 당연히 안 보여드릴게요. 응. 지금 좀 존나 애들이, 애들이 지금 존나 예민해가지고 어, 괜히 이런 거 보여, <laughs> 보여줬다가 저 길마 빡치면은 귀싸대기 맞아. 이십이 등이네? 뭐 이런데. 자, 다 오토 가능, 가능할 것, 가능할 것, <coughs> 가능할 것 같은데? 도발이 들어가는 순간 게임 끝나요. 야남생? 그래서 얘는 여기서 있는데 평타 치고 있네?
그리고 지금 서머너즈 약간 조금 지금 본카에서 애들이 지금 막 지랄 발광하고 있죠 지금. 그 뭐였더라? 진화 비용 그거 무슨 환불해달라 뭐 이런 이런 뭐 이런 게 있었죠. 근데 난 사실 제가 지금 진화 그 여러 개 했었거든요. 물 아수라도 했었고 뭐 암 해적도 나와가지고 암 해적도 했었고. 근데 사실 내가 그거 진화 뭐 각성 뭐 이거 할 때, 진화 강화 이거 할 때 사실 제가 조금 이렇게 그 가격을 좀 집중해서 안 봤어. 그래가지고 좀 비싼 건지 뭐 그 원래 가격이 얼마인지 지금, 예, 지금 잘 모르겠어. 근데 되게 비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이제 진화 강화는 잘 모르겠고, 나는 좀 충격적인 게 그 룬 강화. 야, 룬 강화 지금 많아서 존나 많이 들던데? 룬 강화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음, 좀 이런 느낌이 있어. 실제로 강화를 해봐도 그 정도 마나석이 사실 나올 수 있긴 하거든요. 실제로 그냥 차, 옛날처럼 옛날 방식으로 그냥 차례대로 강화를 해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일일이 이제 수동으로 강화를 해도 마나석이 아마 그 정도 나올 수 있어요. 사실. 특히 이제, 특히 이제 막 구 강에서 십이 강 되고 십오 강 될 때 강화 안 될 때 많거든요, 사실. 음? 아, 이거는, 이거는 불속성이어가지고 애들이 계속 불만 때려가지고, 어, 불만 계속 때리는데 물신수가 호위를 해가지고 약간 이런 상황이 됐대. 오, 난 이거 존나 마음에 드는데? 이런 거는 풍 아크도 괜찮은데 그냥 물선인 같은 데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물선인, 제가 물선이 공술 별로 안 빠르거든요.
피 안 달아. 피 안 난다니까? 무적이야. 그리고 아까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뇌신이 끝나는 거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맞을 때마다 연타면은 연타대로 올라가. 내가 만약에 평타가 두 개씩 때린다. 그럼 두 개 올라가요. 그냥 맞을 때마다 올라가. 근데 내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지만은 그 룬 강화를 이제 일단 이제는 이제 룬 강화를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되잖아. 뭔 말인지 아시지? 버튼 하나만 누르면 돼. 그러니까는 약간 심리적으로 이것저것 강화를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 옛날 같았으면 그냥 아 이거 또 강화하기도 귀찮고 그냥 아이 별로 잘 붙, 붙을 것 같지도 않고 이거 공속도 없는데 뭐, 하, 뭐 쓸만한가? 하고 그냥 그냥 팔아버렸어. 근데 이제는 일단 강화를 하기가 쉽잖아? 어. 그러니까는 이것저것 강화를 더 하게 돼. 그래서 지금 저 지금 이틀 만에 어? 이틀 만에 저 지금 얼마야? 제가 한 팔억 칠천 정도 있었거든요. 원래 업데이트 전에 팔억 칠천쯤 됐었어. 지금 사천만 날라갔어 이미. 아 진짜 농담 안 하고 사천만 사천만. 나야 뭐 씨발 구 년 한 사람이니까는 지금 팔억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이거 뭐 초보자들 뭐 중급자들 분들이었으면 이거 강화 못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래 한 사람은 모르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이거 십오 강까지 누르면 백십오만이 들어가. 그냥 룬 하나에. 십사, 아니 구 강에서 십이 강을 갔는데 삼십이만 원이 든다고? 그래? 그 십이 강에서 십오 강 올라가는데 칠십만이 들어. 그러니까 물론 강화할 때 존나 안 될 때는 또 존나 좀 오래 걸리고 좀 많아서 많이 들긴 하는데 평균적으로 저렇게 드나? 그건 잘, 잘 모르겠네요. 좀 마나석이 좀 많이 드는 것 같긴 해. 그리고 마나석이 설, 설, 설사 기존이랑 비슷하게 든다. 평균적, 평균값이 비슷하다. 그렇다고 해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이 심리적으로 강화를 더 많이 하게 돼 있어요. 편리해져가지고. 이제는 그냥 원터치거든. 원터치면은 십오 강 딱 나오거든. 그러니까는 강화를 많이 하게 되니까는 이것저것 다 해보, 다 해보게 돼가지고, 그래서 좀 그 영향, 요, 그 영향이 좀 큰 것 같아요. 심리적 영향. 뭔 말인지 아시죠? 이건 좀 많아서 비용을 좀 줄여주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여하튼, 예, 시험사고요. 오늘은 제가 지금 어제는 이제 딜작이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조금 어, 룬이 이렇게 돼요. 반, 반봉, 반반봉으로 어, 이렇게 좀 딜 포기하고 그냥 어, 약간 공속 탱커 약간 이런 식으로 예, 보여드렸는데 어, 저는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얘 하나 넣, 얘 하나 넣고 도발 들어가는 순간 끝나는 거야. 도발 들어가는 순간 끝나. 게임, 게임 세트. 그래서 좀 적중, 저는 지금 적중을 좀 잘 못 땡겼는데 적중 같은 것도 좀 땡겨가지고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딜이 존나 안 들어와. 그래서 진짜 물선인 이스 그, 그, 그 조그만 힐 그것만으로도 난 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아니면 뭐 불하그? 불하그 같은 힐로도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하튼, 예, 시험사고 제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